대통령 탄핵 판결 선고가 임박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되어 대통령이 파면을 결정하는 의사봉이 울릴지, 기각되어 대통령 즉위의 복귀를 결정하는 의사봉이 울릴지 모든 국민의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조금은 차분하게 탄핵과 헌법이라는 제도적 원리를 그 어원적 의미로부터 역사적 발달 과정을 통해 탄핵이 과연 대통령을 쫓아내는 도구인지 아니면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지 살펴 새겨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탄핵이라는 의미의 영어 impeachment라는 말은 중세 영어 앙페세르에서 왔습니다. 이는 라틴어 impedicare라는 말에 그 어원적 기반을 두고 있는데, impedicare의 im이라는 의미소는 안으로 혹은 속으로라는 뜻이고, pedica라는 말은 속박이라는 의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여기에 pedica라는 단어의 의미소는 pedis의 속격으로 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impedicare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발을 안쪽으로 걸어 족쇄를 채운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범죄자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발에 족쇄를 채우던 의미가 17세기 영국의 찰스 1세가 왕권을 전횡하다 탄핵되어 단두대에 참수되는 처형을 받으면서 정치적인 의미의 탄핵이라는 용어가 등장하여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영어의 impeachment라는 말이 탄핵이라는 정치 용어로 각인되는 결정적인 사건은 17세기 영국 찰스 1세의 탄핵과 처형, 그리고 그로부터 40여 년 후에 발생한 명예혁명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영국의 찰스 1세는 제임스 1세의 아들로 1625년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의 왕이 된 인물입니다. 찰스 1세는 왕위에 오른 후 아버지 제임스 1세의 통치 방식에 더해 왕권 신수설을 주장하며 강력한 왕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절대주의적 통치는 의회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찰스 1세가 의회 승인 없이 세금을 부과하려 하자 이에 반발한 의회는 1628년 권리청원이라고 하는 Petition of Right를 통해 왕이 자의적인 과세와 군대 동원을 제한하는 법령을 통과시킵니다. 그러자 찰스 1세는 의회를 해산하고 무려 11년 동안이나 의회의 견제 없이 1인 통치를 감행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640년 스코틀랜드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이를 진압하는 전쟁 비용이 증가하자 찰스 1세는 어쩔 수 없이 의회를 다시 소집하게 됩니다. 그러자 의회는 왕에게 재정 지원을 약속하는 대신 왕권을 제한하는 법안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금 의회와 갈등이 격화되어 급기야 의회를 지지하는 의회파와 왕을 지지하는 왕당파 간의 내전 형태로 번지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의회파 지도자인 올리버 크롬웰이 의회군을 이끌고 왕당파를 격파하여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찰스 1세는 의회의 탄핵을 받고 People's Court라고 하는 국민재판에서 사형을 언도받아 단두대 위에 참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The king's coming! He's coming now! The king's coming!
Hey, you stop him! Gentlemen, the king comes! And the two-edged sword in their hands.
God bless your Majesty. God bless you.
Well, gentlemen, are you afraid to kill your king with an open face?
I will not delay you long, but will say only this to you. As God is my witness, I have forgiven those that have brought me here, and pray that my death be not laid to their charge. For I do endeavor even to the last to maintain the peace of my kingdom. I go now from a corruptible to an incorruptible crown, to everlasting peace. Will that suffice? Permit me, sir, that I may pray a while before the blow is struck. Then when I put out my hand so, that will be the sign.
Lord, let us now thy servant depart in peace according to thy word. For mine eyes have seen thy salvation, which thou hast prepared before the face of all people. Glory be to the Father, and to the Son, and to the Holy Ghost, as was in the beginning, is now, and ever shall be.
찰스 1세의 처형 이후 크롬웰은 영국을 공화정으로 전환하지만 그의 사후 찰스 2세가 왕에 오르면서 왕정이 복귀되고 다시금 왕권 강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과정에 찰스 2세의 후계자인 제임스 2세가 구교인 가톨릭 방식의 전제 통치를 강요하자 신교가 대다수인 의회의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던 중 제임스 2세의 아내가 왕자를 출산하고 그의 카톨릭 왕자에게 왕위 계승이 시도되자 의회는 이를 반대하며 개신교의 메리 공주를 왕으로 옹립하려 하면서 왕위 계승 문제가 의회로 번지게 됩니다. 의회는 왕의 무력에 맞서기 위해 네덜란드에 있는 제임스 2세의 딸 메리와 그녀의 남편 윌리엄 공을 초청하여 무력으로 왕권에 대항하게 됩니다. 전세가 불리해지자 선왕의 단두대의 망령에 시달리던 제임스 2세가 런던을 떠나 프랑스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를 흘리지 않고 왕이 교체되었다 하여 영국 사람들은 이를 Glorious Revolution, 즉 명예혁명이라고 합니다. 1689년 새롭게 공동 즉위한 윌리엄 3세와 메리 2세는 의회와 협력하여 권리장전을 제정하게 됩니다. 이는 왕권을 제한하고 의회의 권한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것이 영국 입헌 군주제로 발전하는 기틀이 되는 기본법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찰스 1세의 왕권 전횡에 맞선 의회의 탄핵과 그의 처형은 이후 명예혁명으로 이어져 영국 민주주의를 제도적으로 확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영국은 절대 군주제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의회 민주주의의 제도적 틀 안에서 대영 제국의 번영을 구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미국은 헌법 제정 당시부터 영국의 탄핵 개념을 채택하여 대통령을 포함한 고위공직자들이 반역, 뇌물수수 및 기타 중대범죄 비행을 저질렀을 때 의회에서 탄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미국에서 정치적 이정표가 되는 대표적인 대통령 탄핵 소추 사례는 17대 대통령인 앤드루 존슨과 37대 대통령인 리처드 닉슨 때 있었습니다. 존슨은 1865년 링컨 대통령이 암살되자 부통령에서 대통령직을 승계받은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는 남북전쟁 이후 미 연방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의회와 심각한 갈등을 겪게 됩니다. 존슨이 남부주들의 신속한 연방 복귀를 위하여 전직 남부 지도자들에게 사면을 부여하고 흑인들의 권리를 제한하려 하자 의회는 이를 반대하며 남부를 군정하에 두고 흑인들의 참정권을 보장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남부 재건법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전쟁장관이었던 에드윈 스탠턴이 이를 지지하자 대통령이 그를 해임하지 못하도록 고위공직자 임기보장법을 제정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슨은 전쟁장관 스탠턴을 전격 해임하고 남부 재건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이에 의회는 존슨을 탄핵하기로 하고 11개 탄핵 조항을 하원에서 의결 소추하게 됩니다. 이어 진행된 상원의 탄핵을 의결하는 표결에서 가결에 필요한 3분의 2의 한 표가 부족하여 부결됩니다. 이렇게 탄핵은 비록 실패하였지만 당시 정치적 갈등 속에서 대통령제를 유지하고 권력 남용을 방지하는 선례로 남아 이후 대통령의 부당한 권력을 견제하는 중요한 정치적 도구로 활용되는 계기가 됩니다. 리차드 닉슨의 경우 대통령으로서 재임 기간 냉전 시대에 미국의 외교적 입지를 강화하고 중국과 관계 개선을 이루는 등 업적을 만들어가며 중간선거를 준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민주당 전국위원회 본부가 워싱턴 DC에 있는 한 호텔 건물에 있었는데 그 건물 입구는 벽을 따라 물이 흐르도록 하는 장식이 정문 게이트와 연결되는 건물 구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건물의 별칭이 워터게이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곳에 도둑이 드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절도 사건으로 보였으나 이후 언론의 집요한 추적과 상원의 조사 과정에서 닉슨의 재선 캠프에서 민주당 위원회 본부를 도청하려 했다는 의혹으로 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백악관이 적극 개입하여 FBI 수사를 방해하여 사건을 축소 은폐했다는 의혹마저 일게 됩니다. 이때 닉슨은 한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I am not a crook. 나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라는 그의 발언은 워터게이트 사건에 관련하여 자신은 불법 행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말이었지만 오히려 대중과 언론의 불신을 증폭시켜 많은 사람들은 닉슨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때 워터게이트 사건의 핵심 증거가 드러납니다. 바로 화이트하우스 녹음 테이프가 그것입니다. 당시 닉슨은 백악관 내 대화를 녹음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 녹음 테이프 일부가 삭제되거나 조작되었다는 것이 서서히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18분 30초간의 공백 부분은 닉슨이 결정적인 증거를 삭제했을 것이라는 의혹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불법 행위에 가담한 닉슨의 최측근들이 검찰에 줄줄이 기소되자 의회에서 대통령 탄핵 논의가 본격화됩니다.
마침내 하원 법사위원회가 사법방해, 권력남용, 의회 모독 등의 세 가지 탄핵 혐의를 승인하게 됩니다. 여론은 급격히 나빠지고 상원에서마저 탄핵안의 의결 조짐이 보이자 닉슨은 1974년 8월 8일 대국민 연설을 통해 대통령직 사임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 연설에서 그는 I've never been a quitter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나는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발언은 자신의 사임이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국가를 위한 결정이라고 하는 것을 정당화하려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대통령 전용 헬기인 마린 원을 타고 백악관을 떠나면서 두 손을 들어 V자를 그리며 마지막 모습을 연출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나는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라는 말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그가 대통령직에서 사임함으로써 결과적으로 포기한 장면으로 지금껏 미국 정치사의 가장 상징적인 이미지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사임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정치적 스캔들의 하나로 닉슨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탄핵 절차가 완료되기 전에 자진 사임한 대통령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워터게이트 사건은 미국 정치의 권력 남용과 책임 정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어 이후 미국 행정부 감시 기능이 더욱 강화되어 의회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계기가 됩니다. 한국에서도 탄핵은 생생한 역사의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운동을 거쳐 제정된 현행 헌법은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의결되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 또는 임명 절차를 밟아 탄핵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2004년 노무현 대통령은 국회에서 탄핵이 의결되어 소추되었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되어 대통령직에 복귀하였습니다. 그리고 2016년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이 인용되어 헌정사에 처음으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심판 변론을 마치고 최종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권자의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에서 의결한 탄핵소추안을 최종 판단하는 헌법재판소는 어떤 의미를 갖는 기관입니까? 우리는 헌법재판소를 영어로 Constitutional Court라고 하듯이 헌법을 Constitutional Law 혹은 단순히 Constitution이라고 합니다.
헌법이라는 뜻의 Constitution이라는 말의 어원적 의미를 고찰해 보면 그 헌법적 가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헌법이라는 의미의 Constitution이라는 단어는 중세 불어 constitue에서 왔습니다. 이 말의 원류가 되는 라틴어의 con이라는 접두어는 엄정성을 강조하는 강조사이고 stature라는 말은 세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글자적 의미로만 본다면 엄정하게 우뚝 솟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자유정신을 대변하며 대서양을 바라보며 우뚝 서 있는 자유의 여신상을 Statue of Liberty라고 하는 것도 같은 어원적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은 라틴어 constitue에서 유래한 constitution이라는 단어가 14세기 영어에 유입되면서 초기에는 조직적인 체계, 구성 등의 일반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다가 17세기, 18세기에 걸쳐 계몽주의 사상과 정치 철학이 발전하면서 Constitution은 단순한 법률적인 구성체계의 의미를 넘어 모든 것에 우선해서 우뚝 솟은 국가의 기본 법체계나 근본적인 법률적 틀을 의미하는 전문 용어로 변모하게 됩니다. 특히 1787년 제정된 미국 헌법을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라고 하면서 Constitution이라는 단어가 현대적 의미로 확립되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현재 Constitution은 단순한 법률이 아니라 국가의 통치 구조를 규정하고 시민의 권리를 보호하는 근본적인 법적 문서의 의미로 세계 각국에서 헌법을 뜻하는 용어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 정신을 수호하기 위한 최후의 보루가 바로 헌법재판소인 것입니다. 본 영상을 녹음하고 있는 시점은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 여부를 결정하는 모든 변론을 마치고 최종 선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엄정하고 엄정한 판결에 대한 선고를 기대합니다. 대통령의 국회 탄핵과 헌법재판을 지켜보면서 정치적인 의미의 탄핵과 법적인 의미의 재판이 어떤 함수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깊은 생각을 해볼 때입니다. 법과 정치 관계를 이해하는 데는 단순한 법적 절차를 넘어서 민주주의와 국가 운영의 근본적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의 탄핵은 정말 대통령을 쫓아내기 위한 도구일까요? 아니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보루일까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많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